지제역 최고가 팔억 삼천, 고덕 최고가 팔억 사천. 그럼 브레인시티 푸르지오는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요? 대장 아파트는 또 어딜까요? 어제도 서울 사시는 사십 대 여성분이랑 상담을 길게 했는데 월급은 꼬박꼬박 모으고 계시거든요. 근데 부동산 얘기를 이렇게 듣다 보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었다는 걸 발견하신 거예요. 그래서 집값이 또 올랐네 이러시면서 정말 못 사는 거 아닐까 자꾸 이런 생각이 드시더래요. 그래서 부랴부랴 가진 돈에 맞는 곳을 찾다 보니 평택까지 오시게 된, 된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또 물으셨어요. 평택은 미분양이 많더라고요. 근데 조건도 좋아진 것 같은데, 그래서 모아둔 돈으로 들어갈 수도 있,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브레인시티를 선택하려니 정말 믿고 들어가도 되는 곳인지, 그리고 오를 건지, 그럼 오른다면 얼마나 오를 건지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고덕이나 지제는 이미 너무 비싸고 또 이제 물론 너무, 음, 물론 브레인시티보다 더 싼 곳도 있어요. 지금 가진 돈으로는 근데 또 당장 들어가긴 어렵고, 그래서 푸르지오가 부담이 덜 하긴 한데 여기가 진짜 괜찮은 건지 모르겠다고 하시는데 목소리에 고민이 정말 그득하셨습니다. 그래도 되게 진지하게 또 솔직하게 말씀을 하셔서 오래 상담을 진행했는데 사실 저, 저도 충분히 공감이 됩니다. 저도 이제 브레인시티를 알기 전에는 그랬거든요. 어, 누가 봐도 삼성이 있는 고덕, 지티엑스랑 케이티엑스 다 지나가는 지제, 누가 봐도 뭐, 아, 여기가 대장이겠구나 싶은 입지잖아요. 그런데 평택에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요, 지하철도 없고 산업, 산업단지랑도 멀다는 평가를 받는 평택 비전동 푸르지오가 지금 동평택 실거래가 일 등입니다. 물론 입지만으로, 입지만으로 모든 걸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그 단지는 큰 평형 기준으로 실제 십억 넘는 거래도 있었고 지하철도 없는 곳이 이 정도 가격대를 아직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럼 자연스럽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어, 고덕 지제보다 입지는 세진 않는데 왜 여기가 이렇게 아직도 평가를 받고 있지? 그리고 또 하나, 어, 그렇다면 브레인시티 푸르지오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브레인시티 푸르지오가 지금 시점에 안전한 선택지가 될 수 있는지 정말 현실적으로 이야기 드릴 테니까 푸르지오가 정말 팔억, 구억 그 이상까지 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언제쯤 그 시점이 올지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브레인시티에서 대다, 대장단지라고 하면 저는 망설임 없이 푸르지오를 얘기합니다. 다른 단지들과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단지 규모도 크고 브랜드도 탄탄한 푸르지오고 중심 상업지랑도 딱 적당한 거리예요.
게다가 국민 평형부터 대형 평형까지 다 있어서 실거주 수요든 미래 투자든 둘 다 고려할 수 있는 구조죠. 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도시의 랜드마크 아파트는 대부분 가장 큰 평형이 있는 아파트에서 나온다고 하잖아요. 이거 진짜 많이 보이는 패턴인데 푸르지오는 그 조건을 거의 다 갖췄어요. 게다가 한 평당 천오백만 원대 분양가인데도 이 정도 선택받는다는 건 그만큼 메리트가 확실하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대장단지를 고를 때 기준은 단순히 외관을 보는 게 아니죠. 얼마나 많은 수요가 앞으로 이 단지에 몰릴 수 있느냐, 그리고 이제 십 년 후에도 여전히 선택받을 수 있느냐, 이게 핵심인 거죠. 입지, 구조, 그리고 브랜드, 무엇보다 생활 환경의 균형, 이걸 만족시키는 단지가 결국 장기적으로 대장이 됩니다. 예를 들어 고덕 신도시에서도 브랜드 있죠. 중심 상업지랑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죠. 생활권도 붙어 있습니다. 딱 봐도 살기 괜찮겠다는 감이 오는 입지거든요. 실제로 고덕 힐스테이트 센트럴이 지금 팔억대 이렇게 터치하는 것도 그 이유죠. 푸르지오도 브레인시티 안에서 딱 그 느낌이 납니다. 물론 푸르지오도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초품화는 아니에요. 브레인시티 열 개 단지 중에 초등학교를 품은 초품화 단지는 딱 세 곳인데 푸르지오는 해당이 안 됩니다. 그리고 계약률만 보면 어, 한신더휴가 구백구십일 세대 중에 칠십 퍼센트 계약으로 약 육백구십삼 세대가 계약을 완료를 했는데요. 푸르지오는 천구백구십 세대 중 오십오 퍼센트 계약으로 약 천구십오 세대예요. 계약률은 낮아도 숫자로는 브레인시티에서 가장 많이 선택된 아파트입니다. 이게 바로 대장단지의 증거죠. 어려운 시장에서도 꾸준히 선택받는다는 거니까요. 이제 중요한 건 이런 겁니다. 상업지랑 너무 붙지 않고 브랜드 있고 대형 평형까지 다양하게 있고 생활권 안에서 중심축이 될 수 있는지, 이걸 놓고 보면 푸르지오는 현재 기준에서 가장 대장에 가까운 조건입니다. 그래서 누가 브레인시티에서 어디가 제일 좋아요? 라고 묻는다면 지금 시점에서는 푸르지오가 가장 대장 후보답습니다. 물론 완벽한, 완벽한 단지는 없어요. 하지만 장단점을 빠-, 따져봤을 때 가장 안전하고 미래가 기대되는 선택지라는 거죠. 장기적으로 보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우선 지금 평택에서 팔억 넘는 아파트들을 먼저 보시면요. 대부분 삼성전자 생활권, 아니면 고덕신도시 중심부, 아니면 지제역 도보권이에요. 특히 국민평형 기준으로 팔억 넘는 단지들은 교통이나 상업, 학교, 이런 브랜드, 교통이나 상업, 시설, 학교, 브랜드 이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은 꼭 붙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푸르지오 가격은요, 국민 평형이 오억대부터 오억대 중반이에요. 지금 고덕 핵심 입지에서 팔억 넘는 집이랑 비교하면 진입장벽이 확 낮아지죠. 이게 바로 이억에서 삼억 갭이에요. 이 갭이 메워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부동산은 결국 수요가 붙을 입지냐 아니냐가 갈라요. 단순히 지금 뭐가 있느냐보다 중요한 건 앞으로 뭐가 생기느냐입니다. 브레인시티 푸르지오는 카이스트, 아주대병원, 알앤디 산단 이 세 가지가 전부 입주자랑 직접 연결되는 시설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수요를 만들어내는 구조라는 거죠. 고덕이나 지제는 이미 완성된 수요를 따라간 거라면 브레인시티는 수요를 새로 창출하는 단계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예전에 비전동 푸르지오도 처음 나왔을 때 지하철도 없는데 무슨 이런 반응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대형 평형이나 뭐 실거래가 한번 보세요. 십억 넘게 찍었잖아요. 왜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지역만의 수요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지금 푸르지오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싸다, 나, 나중엔 더 비쌀 수 있다, 이 흐름이 가능한 입지라는 거예요. 물론 당장 일, 이 년 안에 팔억 간다? 그건 서, 솔직히 어렵다고 봅니다. 고덕은 행정타운, 국제학교, 지제는 지티엑스, 케이티엑스 완성형 인프라가 눈에 보이고 있고, 브레인시티는 이제 막 시작입니다. 시간이 걸려요. 적어도 삼 년에서 오 년, 길게 보면 칠 년 정도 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더 솔직히 말씀드리면 고덕처럼 빠르게 오르진 않을 거예요. 그만큼 안정적으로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결국 이런 겁니다. 나는 지금 오, 육억일 때 들어가서 나중에 팔억 되는 흐름을 타볼 건가? 아니면 이미 팔억 넘은 고덕이나 지제를 어, 무리해서 들어갈 건가? 뭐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무리해서가 아니겠지만 자금이 없으신 분들은, 자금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좀 무리하는 선일 수 있죠. 지금 가격대에서 미래를 사는 것, 그게 푸르지오의 가장 큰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분위기 보면 입주장 때 마피 나온다니까 그때 싸게 잡자는 분들 많은데요.
고덕은
브레인시티 푸르지오는 그 공식이 통하지 않을 단지입니다. 평택에서도 지금은 세축, 고덕, 지제, 브레인시티 요렇게 이 축들은 단순한 외곽지 개발이 아니라 실제로 고덕, 지제가 팔억대로 올라가는 게 그 증거죠. 이런 곳에서 마피가 나온다? 나온다고 해도 좋은 동, 좋은 층은 절대 안 나옵니다. 하급지에서야 마피로 쏟아지는 경우가 있죠. 수요도 없고 공급만 많으면 당연히 물량이 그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상급지는 다릅니다. 브랜드, 로얄동, 로얄층, 생활권의 중심 단지는 입주장 때도 쉽게 안 나와요. 그리고 나, 나와도 어느 정도 깎았다 수준이지 헐값에 줍줍 절대 안 됩니다. 실제로 고덕 신도시도 전체적으로 마피가 났지만 핵심 입지의 로얄동, 로얄층은 여전히 버텼어요. 마피 난 것들도 보시면 대부분 뒤쪽 동, 저층, 인기 없는 타입들이거든요. 그런데 그걸 노리고 기다리자니 내가 원하는 동호수는 이미 다 계약 끝났고 남는 건 애매한 물건뿐일 수 있죠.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몇백 이렇게 조금 깎는다고 해서 그게 진짜 이득일까요? 좋은 자리 놓치고 애매한 자리 싸게 사는 게 과연 현명한 선택일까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입주장 기다리실 분들은 반드시 내가 원하는 물건이 남아 있어야 합니다. 아니면 그냥 지금 시점에서 내 조건에 맞는 좋은 동호수를 선점하는 게 훨씬 현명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입주장 마피는 기회라기보다 착각일 수 있다. 이 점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브레인시티 푸르지오 같은 대장급 단지에서는 편할 거다.
더욱 그렇습니다. 지하철 없.
솔직히 지금은 불편해요. 하지만 지금 불편하다와 앞으로 불편할 거다는 완전히 다른 얘기입니다. 브레인시티는 고덕 아이씨, 서평택 아이씨 빠른 진입 가능하죠. 그리고 케이티엑스 평택역, 지제역도 차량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 거리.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아주대 병원 앞에 왕복 팔 차선 도로가 이미 완공됐어요. 이게 단순한 도로, 도로가 아니라 아, 브레인시티 전체의 메인 동맥이거든요. 병원이 들어오는 곳은 무조건 교통망이 몰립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일산 백병원 주변 보세요. 병원은 단순 건물이 아니라 도시의 중심축이에요. 의료진이 출퇴근하고 환자들이 내원한다 왔다 갔다 하고 응급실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 각종 연구시설까지 사람도 차도 돈도 모두 오기 때문에 도로, 도로라든지 버스, 교통시설이 같이 움직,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지금 왕복 팔 차선부터 깔아놓은 거예요. 나중에 지티엑스 광역버스 연계되면 중심축이 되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고덕도 초기엔 삼성까지 어떻게 다녀 했지만 지금 버스 노선만 스무 개가 넘어요. 브레인시티는 그보다 더 체계적으로 도로망부터 먼저 깔고 들어간 상황입니다. 왕복 팔 차선이 이미 완공된 상태에서 개발이 시작된다는 게 핵심이죠. 지금은 분명히 자차 필수인 구조입니다. 버스 노선도 지금 없죠. 그리고 특히 대중교통으로 출퇴근하신 분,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나중에 입주 시점이 돼서도 처음에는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솔직히 인정해야 할 단점입니다. 그런데 그게 지금 가격 메리트가 있는 이유기도 해요. 완벽했다면 고덕이나 지제처럼, 지제처럼 팔억대였을 거거든요. 그리고 병원 생기는 곳엔 결국 대중교통도 집중 투입되게 돼 있어요. 분당, 일, 일산 신도시도 보면 다 그랬죠. 그래서 자차 있으시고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기다리실 여유가 있다면 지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완성된 교통을 보는 게 아니라 교통이 집중될 자리를 선점하는 것으로 접근하시면 좋습니다. 모든 게 한 번에 완성되는 게 아니죠. 하지만 핵심들은 생각보다 빠르게 들어올 예정이고, 특히 푸르지오는 타이밍이 정말 좋습니다. 구체적인 일정표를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에 동부고속화도로가 팔월에 개통이 됩니다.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도 첫 입주를 시작했을 테고요. 그 다음 이십칠 년에는 어, 카이스트 개원 목표인 해죠. 그러면 카이스트가 들어와 있을 거고요. 기본 생활권이 형성이 시-, 시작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이십팔 년 사월이 되면 푸르지오가 입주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천삼십 년은 아주대병원이 개원을 합니다. 그때가 되면 중심 상업지구가 본격적으로 가동이 되고 있을 텐데요. 그러면 푸르지오 입주할 때쯤이면 이미 어, 허허벌판은 아니고 살만한 동네가 되어 있을 겁니다. 신도시는 단계별로 완성돼요. 선입주 단지들이 기반을 만들고 후입주 단지들이 완성된 인프라를 누리는 구조죠. 푸르지오는 후입주의 이점을 가진 단지입니다. 이 년 먼저 들어온 사람들이 불편함을 겪으면서 만든 생활권을 푸르지오 입주민들은 처음부터 누릴 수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이천이십팔 년 사월이면 이 년간 선입주한 사람들 덕분에 기본 상권이 형성되고 카이스트는 이미 일 년차 운영 중일 테고 교직원이나 학생 유입이 완료가 됐겠죠. 동부고속화도로는 이 년째 운영 중일 테니 교통 접근성이 이제 또 검증이 되었을 테고요. 대형마트, 카페, 식당 등 이제 그런 것들이 필수 시설들이 다 자리 잡은 상태일 겁니다. 즉 푸르지오는 개척자가 아니라 완성자 포지션으로 들어가요. 불편함은 최소화하면서 완성된 인프라는 최대로 누릴 수 있는 거죠. 물론 이십팔 년까지 입주를 좀 기다리셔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가서 이 년간 불편하게 사는 것보다 이십팔 년 어느 정도 완성된 상태에서 들어가는 게 훨씬 유리할 수 있죠.
타이밍의 관점에서 보면 특히 푸르지오는 브랜드도 좋고 입지도 좋은데 타이밍까지 완벽합니다. 지금 계약하고 이 년, 이 년 기다리는 동안 브레인시티는 점점 완성되어 갈 거고, 푸르지오 입주할 때쯤이면 이때 왜 안 샀지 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어, 입주까지 이 년 기다리면 이보다 더 괜찮은 입주 타이밍은 없죠. 맞습니다. 요즘 어, 커뮤니티 기사 보면 평택은 끝났다 이런 얘기 많아요. 그 말은 반은 맞고 반은 오해입니다. 평택을 하나로 뭉, 뭉뚱그려서 보면 안 되는데요. 이런 말이 왜 나왔을까요? 제가 봤을 땐 딱 두 가지예요. 첫째는 평택의 외곽 지역에서 실질적인 하락이 있었고 미분양이 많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둘째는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에서 증설이 지연된다는 뉴스들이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제 시월부터 진행이 될 거라고 하니까 이거는 좋은 소식이죠. 근데 그걸 제쳐두고 이건 평택 전체를 뭉뚱그려서 보는 시선에서 생긴 오해거든요. 지금 평택 부동산은 그냥 평택 하나가 아니라 고덕, 지제, 브레인시티처럼 완전히 다른 축들이 각자 따로 움직이고 있어요. 실제로 고덕은 팔억대 터치하고 있고 외곽 지역은 삼, 사억대에서 조정받고 있거든요. 같은 평택인데도 그런 지금 현상이에요. 부동산은 전체 하락이란 말 자체가 애매한 말이에요. 서울도 강남은 올라도 노원이 빠질 수 있고 마포는 뛰어도 도봉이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 아파트 위험하다고 한 문장으로 말하지 않죠. 평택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반 시설 없이 공급만 몰린 외곽은 당연히 조정받고 있고요. 고덕, 지제, 브레인시티 같은 중심축은 수요가 꾸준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브레인시티만 해도 그래요. 카이스트 유치 확정, 아주대병원 들어오고 알앤디 산단 분양률도 점점 오르고 여기에 중심 상업지와 주거지 비율이 잘 분리돼 있죠. 이런 곳을 평택이라서 위험하다고 뭉뚱그려서 보는 건 강남을 서울이라서 비싸다고 보는 것만큼 피상적이에요. 위험하다는 말은 이런 변수를 다 무시한 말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말씀 하시는 분도 계세요. 삼성도 멈췄다는데요. 경기 전체가 어려운데 괜찮을까요? 네, 맞는 말씀입니다. 지금 시장 자체가 무조건 오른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불확실성이 클 때일수록 중심이 될 축 안에 들어있는지가 더 중요하다고요. 경기가 어려워도 핵심 지역은 버티거든요. 반대로 경기가 좋아져도 변두리는 늦게 따라오고 있어요. 요약하면 이거예요.
지금은 평택 전반이 위험한가가 아니라 나는 어떤 지역, 어떤 축 안에 들어가 있느냐를 봐야 되는 게 맞죠. 그 기준에서 보면 위험 회피보단 기회 포착의 관점으로 봐야 하는 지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택 전체가 위험하다면 왜 고덕은 팔억까지 갔을까요? 답은 명확하죠. 좋은 축은 살아남고 그렇지 않은 곳은 걸러지는데요.
거예요. 솔직히 말.
정리하자면 브레인시티 대장은 푸르지오라고 현재 기준에서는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팔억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만 시간이 필요하고요. 이십팔 년 입주 타이밍이 오히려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단점들도 분명히 있지만 시간을 가지면 장기적 메리트가 훨씬 더 큰 그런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상황이 다르잖아요. 소득이나 자금 여력, 가족 구성, 입주 시기, 또 고민되는 여러 가지 어 뭐 자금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개인마다 상황이 다르죠. 그래서 제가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브레인시티 열 개 단지 비교표도 정리를 했고요. 어떤 단지가 여러분 상황에 가장 맞는지 한 번에 비교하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비교표가 필요하시거나 개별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하루에 세 분까지 상담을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궁금하신 분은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 보시고요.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면 부동산은 타이밍이 정말 중요합니다. 고민만 하다가 기회 놓치지 마시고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